노인을 겨냥한 조직적 스토킹, 이들의 뿌리 깊은 악행은 언제부터 시작되었는가? 법정 드라마 노인을 겨냥한 조직적 스토킹 이들의 뿌리 깊은 악행은 언제부터 시작되었는가? 장면 1 법정의 조명 아래 피해자와 가해자들 사이의 기묘한 대결. 검사 변호사 피해자가 법정에 앉아 있습니다. 조명이 가해자들에게 비추어지며 그들의 모습이 드러납니다. 검사 날카롭게 오늘 우리는 노인을 대상으로 한 조직적 스토킹의 기괴한 실체를 드러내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. 여러분, 이 가해자들은 단순히 괴롭힘을 넘어서 마치 어린아이처럼 집착하며 피해자를 쫓아다니고 있습니다. 이들은 정말로 이 관계가 특별하다고 믿는 것 같습니다. 변호사 웃음을 참지 못하며 맞습니다. 마치 우연히 마주친 연인처럼요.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하니 너도 나를 사랑하는 거야. 같은 느낌이죠. 이들은 혼자서 사랑을 속삭이면서 피해자를 감시하고 있습니다. 장면 2 가해자들의 희극적 행동에 대한 조롱. 가해자들 의자에 앉아 심각한 표정으로 서로에게 시선을 고정합니다. 그들의 감정은 위태로워 보입니다. 검사 여러분, 이 정도 집착은 도대체 어디서 시작된 걸까요? 너를 지켜보는 건 내 운명이야. 라며 고백하는 것과 다를 바 없죠? 이들은 마치 영화 속 주인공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. 피해자가 카페에 가면 미리 준비한 듯 가득 차 있는 그 블루베리 머핀처럼 말이죠. 변호사 미소를 지으며 얼마나 귀여운가요. 오늘도 내가 뭘 먹는지 궁금해. 라며 슬그머니 다가오는 아이 같죠. 하지만 문제는 그 아이들이 완전히 어른이라는 점입니다. 장면 3 집착과 괴롭힘의 아이러니. 검사는 가해자들을 향해 고개를 기울입니다. 검사 이들은 그들의 행동이 비정상적이라는 것을 스스로도 모르고 있습니다. 스스로 조종당하는 인형처럼 서로를 바라보며 우린 특별해 를 외칩니다. 이 믿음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일인지 여러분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